엄청나게 큰 선인장이 있네요. 이 집에도. 와, 이 정도까지 자라려면 제 키에 한 4배, 5배 되는 선인장인데. 안녕하세요. 살림하는미국아빠 JT입니다. 오늘은 산이랑 우리 동네를 좀 걸어 다니면서 운동 좀 할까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사는 동네 좀 구경 좀 시켜드릴까 해요. 아무래도 애리조나 자체가 이렇게 사막이다 보니까 뭐 하우스들도 다 색깔들도 이렇고, 또 이제 크리스마스를 다가와서 집집마다 조금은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도 해놓고 나름대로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평일 오전이다 보니까 뭐 사람도 별로 없고 조용하기 때문에 답답해서 또 오늘도 집에 집 청소를 좀 하고 답답해서
아빠, 딴 보겠어.
그래요. <laughs> 브로큰 했어요. 돌아다니면서 좀 집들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애리조나 집들 자체가 이렇게 좀 다 갈색이에요. 아무래도 이 사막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뭐 황토흙도 많고 이런 사막에 있는 돌들이 다 이런 색깔이기 때문에 집들이 자연 환경과 맞춰서 색깔들이 이렇게 다 갈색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민을 왔을 때 너무 이게 어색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살면서 초록 색깔만 보다가 이렇게 갈색 집들을 보니까 너무 조금 어색하고 적응이 안 돼가지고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이게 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이 되는데 처음에 이민 와서는 조금 이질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빠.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애국심이 참 투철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집집마다 이런 성조기를 달아놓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아무래도 전역을 하신 베테랑 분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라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이렇게 성조기를 달아놓는 가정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막이다 보니까 <laughs> 집집마다 선인장도 있고 야자수들도 있고, 캘리포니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애리조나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날씨가 따뜻한 기후다 보니까 집집마다 야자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눈사람을 장식해 놨네요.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장식을 해놨는데 바람이 다 빠졌네요. 이게 밤이 되면 전기를 공급을 하면 이게 바람이 부풀어 올라 가지고 안에서 좀 빛이 나는 뭐 눈사람 형상도 있고 뭐 산타 할아버지 <laughs> 형상이 만들어져요. 집집마다 이런 것들이 하나씩 다 있습니다. 저희 이웃 중에 한 집인데 저는 좀 이 집이 구조가 좀 예쁘네요. 보니까 집에 좀 덩쿨이 있고 약간 아리조나 같지 않은 뭐 미네소타나 미시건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을 한 것 같은데 사슴도 있고 돼지 인형도, 돼지가 산타 모자를 쓰고 있는 이런 데코레이션을 해놨네요. 강아지가 산타 모를 쓰고 있는 데코레이션을 해놨네요. 밤이 되면 저기 불빛이 빛나면 상당히 좀 예쁩니다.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흐린 날이 거의 없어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듯이 오늘도 날씨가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날씨가 좋은 날이 365일 중에 거의 한 30일 정도는 되기 때문에 날씨가 흐린 날을 찾는 게 더 희귀한 상황이죠. 매일마다 이렇게 날씨가 좋기 때문에 아침에 특히 여름이 아니라 이렇게 겨울에는 날씨가 지금 늦가을 날씨 비슷해요. 그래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한두 시간 걷고 좀 바람 좀 쐬고 하면 참 기분도 <laughs> 상쾌하고 재충전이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들어보셨는지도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집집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을 경쟁이 붙듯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낮이라서 아직은 이게 구분이 잘 안 되는데 밤이 되면 이게 모든 게 네온 이 불빛이 비치면서 여기 있는 인형들에서 불빛이 나요. 그래서 밤에 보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가장 시간 투자를 많이 하셔서 데코레이션을 하시는 분인데 저하고도 친한 가정인데 저희도 크리스마스 기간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이분 집에서 하시는데 저도 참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내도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실내는 너무 아름답거든요. 이 바깥에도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많이 해 놓으셨는데 실제로 안에 들어가면 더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역시 사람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오전에는 돌아다니는 사람도 별로 없고 강아지 산책시켜주는 분들 아니면 저처럼 아이 데리고 이렇게 유모차 끌고 가시는 분들 아니면 오전 시간에는 사람 보기가 좀 힘듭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집들이 다 갈색이죠. 한국에서는 조금 보시기 힘든 이런 건데 제 와이프는 고향이 미시건이다 보니까 실제로 미시건을 가면 미시건은 한국처럼 소나무 이렇게 산은 많이 없더라도 소나무나 이렇게 소나무로 이루어진 그런 숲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집들이 통나무로 지어진 집들이거나 이런 자연하고 소나무하고 어울리는 색깔의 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곳 자체가 아무래도 사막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 갈색이나 옅은 갈색, 하얀색, 약간 이런 톤의 색깔들로 다 집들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선인장이 있는 이 집은 루돌프가 썰매 끌고 가고 있어요. 음? 그래. 선인장이 엄청나게 크네요. 이렇게 집집마다 조경을 깔끔하게 해놨어요. 아무래도 미국은 대다수 이런 주택집들이 따로 이렇게 조경을 하는 분을 고용을 해서 보통은 한 2주에 한 번씩, 때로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나무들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정리를 해주고 한답니다. 예쁜 사슴이 있네요. 밤 되면 예쁘겠어요. 보시면 이렇게 태양광이 있죠. 아무래도 이쪽 지역이 태양빛이 워낙에 세다 보니까 이 집집마다 이렇게 태양광 설치를 해놓고 전기세가 상당히 좀 많이 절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기회사하고 계약을 맺고 여기서 이렇게 얻는 에너지를 전기회사하고 뭐 나눠서 쓴다고 하는데 그 구조는 잘 모르겠고, 저희 집도 곧 이걸 설치할 예정이에요. 근데 초기 설치 비용이 조금 비싸서 회사를 좀 찾고 있는 중입니다. 할아버지도 있고 엘프도 있고 데코레이션을 예쁘게 해놨네요. 엄청나게 큰 선인장이 있네요. 이 집에도. 와, 이 정도까지 자라려면 제 키에 한 4배, 5배 되는 선인장인데 한 몇십 년은 자랐을 것 같아요. 이 집에는 뭐 큰 재산이겠어요. 그래도 이 집은 예쁘게 꽃을 키워놨는데 집주인분께서 아무래도 조경을 상당히 <laughs> 신경을 쓰는 분 같아요. 참 예쁘게 많이 꾸며놨어요, 집을. 애리조나에서는 뭐 레몬이라던가 라임이라던가 오렌지 이런 것들이 잘 자라는 이런 날씨예요. 지금이 수확하는 계절이기 때문에 집집마다 이렇게 오렌지 나무나 레몬 나무들, 이렇게 라임 나무들에서 직접 이제 이것을 pick up을 해가지고 집에서 뭐 주스로 만들기도 하고 잼으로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먹기도 합니다. 저희 집 앞마당에도 하나 있긴 한데 이 집은 아주 큰 오렌지 나무가 두 그루나 있네요. 이거 다 따면 몇 박스는 나올 것 같아요. 우체통이에요. 이렇게 번호마다 각 집마다 이 번호가 매겨져 있어서
여기도 여기도 저기.
집집마다 자기 키로 열어서 이렇게 우편물을 수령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집 청소 좀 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기분도 좀 좋아지고 하루를 보내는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들 케일럽이랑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좀 운동 삼아 바람 좀 쐈습니다. 여러분들께 영상을 좀 찍어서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림하는 미국 아빠 JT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